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민수기 29장, 시편 73편, 이사야 21장, 베드로후서 2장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타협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결코 어느 한 예배도 소홀할 수 없고 또 적당히 드릴 수 없고 우리의 온 마음으로 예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민수기 29장은 계속된 제사에 대한 말씀인데 나팔절 제사, 대속죄일 제사, 초막절 제사 등등 각 절기와 그때 드려야 하는 제사에 대하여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말씀이 각 절기에 제사가 겹쳤다고 한 번으로 모아서 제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모두 각각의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절기의 제사도 드리고 매일의 제사도 드려야 하는 등 그 모든 제사를 동일하게 하나로 모아서 한 번에 끝내는 것이 아니라 각각 다 드려야 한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민수기 29장 39절 말씀 보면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자, 결국 이와 같은 가르침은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곧 예배는 타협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편리에 따라서 예배를 타협하지 말고 힘을 다하여 모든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각각의 예배의 의미를 담고 가치를 담고 우리의 마음을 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또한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에 각각의 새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도 깨달아 볼 수 있습니다. 곧 우리가 어느 한 예배도 소홀히 하지 않고 온 힘을 다하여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도 각각의 모든 예배에 준비하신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저 한 번으로 복을 몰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예배에 각각 주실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한 예배도 소홀히 하거나 타협하지 말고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예배할 때요, 모든 예배에 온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할 때 이 예배는 헛되지 않습니다. 헛되지 않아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합니다.
이사야 21장은요, 바벨론 멸망에 대한 환상과 두마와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의 말씀인데, 자, 무엇보다 바벨론 멸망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21장 9절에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자, 바벨론은 앗수르라고 하는 대제국을 무너뜨리고 남왕국 유다까지 멸망시킨 나라이지요. 현재 그 누구도 바벨론이 무너지리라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교만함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어지게 되고 영원할 것 같았던 그 대제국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무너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주목할 말씀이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자, 심판 때에 그 우상과 신상들이 아무 구원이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 신상들 앞에서 수없이 많은 예배를 드렸을 텐데 그 예배가 헛될 뿐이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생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곧 거짓된 우상들과 신상들 앞에서 드리는 예배는 헛되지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겁니다. 심판의 때에 이방 신상들이 아무런 구원이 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 심판에서 능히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이것 분명히 깨닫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헛되지 않은 예배 기쁨으로 올려드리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요, 유혹을 이기게 합니다. 믿음의 삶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이 예배가 유혹을 이기는 힘, 능력이 된다는 겁니다. 베드로후서 2장은요, 거짓 선지자에 대한 경고와 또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주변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고 이들이 이단을 끌어들여 성도들을 멸망으로 몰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고 더욱 경건함에 힘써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데, 주께서 불의한 자는 심판하시지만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신다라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불의한 유혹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베드로후서 2장 9절 말씀 다시 보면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자, 결국 무엇입니까? 경건한 삶을 위해 무엇보다 힘써야 할 것 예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을 때 우리의 경건한 삶은 유지가 되고요. 그 어떤 시험과 유혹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예배하며 경건함을 지켜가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요, 넘어지지 않게 합니다. 시편 73편은 악인들의 형통과 번영으로 인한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드린 아삽의 기도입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말씀이 아삽은 악인들의 형통에 질투하며 고통 중에 넘어질 뻔했지만 성소에서 예배를 통하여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곧 아삽은요, 악인들의 평안과 번성함으로 인해 마음이 상하고 낙심하여 믿음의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인해 그 의를 지키는 그 믿음의 삶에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악인의 형통함으로 인해 거의 넘어질 뻔했습니다. 교만함과 악함으로 평안하고 재물이 늘어가는 것으로 인하여 질투하여 넘어질 뻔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 예배하는 가운데 악인들의 종말에 대하여 깨닫고 믿음의 시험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믿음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곧 악인들이 당장은 형통하며 번영을 누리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이 교만한 악인들을 방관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시편 73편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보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이처럼 예배는요, 하나님의 더 깊고 놀라운 뜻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켜 넘어지지 않게 합니다. 예배를 통한 하나님과의 만남은 신앙의 위기를 이기는 힘이요 능력이 됩니다. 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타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헛되지 않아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합니다. 믿음의 유혹과 시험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바라길 우리가 이 예배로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타협할 수 없음을 깨닫고 기쁨으로 예배하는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 악인의 형통함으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더욱 예배함으로 크신 하나님의 뜻도 깨닫고 믿음도 지키게 하시며 거짓된 유혹에서 저희의 믿음을 지키고 경건함으로 주님께서 건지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의 강력한 손으로 만지시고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 권능을 경험하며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교회, 이 마을의 빛이요 소금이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